외람된 질문인데 왜 쭈쭈예요?
쭈쭈바를 먹다가 생각이 나서 비비고를 할 적에, 아, 비비고구나. 비고를 할 적에 쭈쭈바를 먹고 있었어요. 그래서 닉네임을 뭐로 할까 하다가 그냥 쭈쭈로 했습니다.
와, 그런 또, 네, 사연이 있었군요.
아니 근데 누나가 얘기하니까 어찌 비비고가 아니라 비비빅 생각이 나는 이유는 뭐죠?
그런가?
비비빅으로 우리 쭈쭈 언니 장난쳤다 안 쳤다?
아우, 너무 얇아. 안 쳤어.
뭘 얇아, 그 정도면은 그래도 평균 사이즈 이상은 되지 않나요?
옛날 비비빅이 아니야.
아, 그래. 하여튼 대기업들아, 어?
작아도.
돈은 올리고 양은 더 적어지더라. 어? 우리 쭈쭈 누나는 큰 거 좋아하는데.
초코파이도 그렇잖아.
<laughs> 네, 진짜 정이, 네, 넘쳐야 되는데 점점 정이 사라지는 것 같아요. 우리 쭈쭈 누나 말씀하신 김에 러브젤 사건, 그게 어떤 이야기죠?
저도 되게 오래된 얘기인데 잊을 수가 없어서 이 얘기를 그 전에 한번 방송에서 한 적이 있는데, 저 같은 경우는 섹스를 할 적에 저는 그 짝퉁이잖아요. 진짜 여자가 아니라 짝퉁 여자이기 때문에
짝퉁이라니요, 누나 진짜예요.
섹스를 할 적에 저희 같은 사람이나 이렇게 게이들이나 뭐 이렇게 뭐 일반 사람들도 하는 사람 있지만 애널 섹스를 해요. 그렇기 때문에 윤활유가 없으면은 할 수가 없어. 윤활유가 없으면 완전히 그 똥침 맞는 그 기분이거든.
맞아요.
똥침 맞아봤죠?
어우, 많이 맞아봤죠.
그래서 윤활유, 쉽게 얘기하면 러브젤이 꼭 필요하단 말이야. 그래서 그거를 꼭 바르고 해야 되는데 만나는 남자가 집으로 놀러 왔는데 갑자기 하자는 거야.
어머나.
그래가지고 준비를 좀 이렇게 좀 생각을 하다가 일단 제일 급한 게 젤이 아무리 찾아봐도 젤이 없는 거야.
네.
그래서 어떡하지? 젤을 막 찾다 찾다가 옛날에 그 젤이 없을 적에는 베이비 오일을 바르고 했던 생각이 나가지고 그 오일 생각을 해서 이제 일단은 기름이잖아, 오일이.
그쵸.
그래서 그 식용유도 되겠다 싶어가지고 부엌으로 갔어. 주방에 가가지고 그 식용유를 찾으니까 식용유가 또 그날따라 식용유가 또 없는 거야.
세상에.
어떡하지, 어떡하지 하다가 딱 보니까 참기름이 딱 보이더라고. 그래서 아, 참기름도 기름이니까.
<laughs> 참기름. <laughs> 너무 고소하죠.
그래가지고 이 젤 대신 참기름 썼다가 꼬순내 때문에 하다가 웃겨가지고 못한 그런 썰이 있어.
네.
너무 약한가?
와. 안 약해요. 대단합니다. 여러분들 혹시 입맛 없으시죠? 올 여름 막 무더위 때문에 아우, 아우, 밥 생각 없어 하시는 분들 많은데 사랑을 나눌 때 러브젤 대신, 네, 국산 참기름 혹은 들기름을 써보세요. 입맛이 확 돕니다.
어머, 참기름.
<laughs>
나는 비빔밥 먹고 싶을 것 같은데?
근데 이게 이 참기름은 이게 살에 스며들더라고 금방.
아, 그래요?
그래서 오히려 더 미끈미끈하지가 않고 뻑뻑하더라고.
아,
아, 그래서 그 말은 이거네요.
그래서 비추.
참기름 말고 그냥 러브젤을 써라.
그렇지.
그렇죠.
아니, 그러면 제가 궁금한 게 있어요.
그래서
우리 딱형도 이거 궁금하실 것 같아요. 왜냐면 남자들은 예를 들어서 사랑을 나눌 때 딱형도 그렇고 저도 그렇고 예를 들어 여성분이 물이 굉장히 많고 한강이면 괜찮은데 컨디션이나 아니면 좀 횟수가 좀 이렇게 계속 거듭될수록 물이 좀 마르시는 분이 있어서 러브젤 있으면 다행인데 만약에 없을 경우에는 침을 발라가지고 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그래요?
아우 더러워.
딱형 어떠세요?
네, 침.
침 바르십니까?
침이요?
네.
침을 왜 발라요?
<laughs>
원래 잘 젖어 있으신가 보다. 아, 죄송합니다.
아니, 그게 아니라, 네.
아니, 그게 아니라, 기본적으로 제가 잘 나와요. 아, 네, <laughs> 죄송합니다.
어우 너무 싫다.
물이 많으신 우리 딱형.
그런데다가 저는, 만약에 그런 상황이 오면, 안 바르고 내려가죠.
네. 네. 아, 내려가요.
내려가죠, 쓱. 아, 그럼요.
크, 매너 있다. 매너 있어. 자.
근데 옛날에 다 침 바르고 했어 옛날에는.
그럼요. 이렇게 쓱 내려가서 소리가 바로 나죠.
아, 하지마!
이렇게.
아, 하지마! 아, 방송 중에 누가, 어우, 사발면을 드세요. <laughs> 우리 애롱이랑 쭈쭈 누나는 여자로서 만약에 러브젤이 없어갖고 남자친구가 그냥 침 탁 뱉어갖고 싹 하면 어떠세요?
아니 침도 그냥 이렇게 살짝 모르게 바르면 되는데 아! 이러면
아, 누가 가래를 발라요.
너무 기분 나쁠 것 같아.
아, 진짜 더러워 죽겠네, 진짜.
이거 진짜 기분 나쁠 것 같아.
아, 진짜 그거는 바로 뺨때기 맞죠. <laughs> 아니, 가래는 뱉지 마세요.
그러니까.
애롱이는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요? 20대 청춘을 바쳤더니 알고 보니까 돈 많은 년한테 그냥 홀랑 넘어간 그 개새끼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제가 그 고등학생 때 계속 이렇게 따라다녔던 남자애가 있었는데, 이게 같은 남녀공학을 다녔단 말이죠. 근데 같은 학교 남자애들이랑은 절대 안 사귀어야지 했는데 계속 이렇게 잘해주고 이러니까 여자 마음이 뭡니까? 잘해주면은 조금 이렇게 또 넘어간다고. 이제 그러면 우리 비밀 연애를 하자 해가지고 만나다 보니 괜찮아가지고 티가 다 나니까. 그래서 그냥 만나게 됐던 친구가 있는데 그 친구를 한 8년 가까이? 7, 8년 가까이 만났었어요. 군대도 막 기다려주고 취업해야 될 거 아니에요.
오래 만난.
취업하는 것도 다 기다려주고 진짜 뒷바라지랑 뒷바라지 싹 다 그냥 계속 묵묵히 옆에서 기다려줬거든요. 나 하나만 바라봐주니까. 생긴 것도 뭣도 없어. 키도 작아. 돈도 없어. 근데 그냥 진짜로 나 사랑해주는 그 마음 하나만 보고 옆에서 진짜 최선을 다해서 사랑을 해줬단 말이에요.
거시기는 컸지?
근데 네?
거시기는 컸을 거 아니야.
그거 노코멘트. 아니, 이 새끼가 볼 수도, 아이, 몰라. 아무튼, 그래서 이제 그렇게 했는데, 이제 한 6, 7년 가까이 만났을 때, 이제 어느 날은 그 시기에 어머님의 생신이었어요. 생신이어서 이제 일 마치고 나서 저를 픽업하고 맛있는 곳에서 밥을 먹으려고 가고 있는 와중에 중학생 때 친구한테 페이스북 메시지 있잖아요.
어.
그게 하나 띠링 하고 온 거예요. 옆에서 같이 이제 차를 타고 가고 있는데 나는 이제 맛있는 거 먹을 생각에 너무 들떠가지고 막 있는데 그게 왔길래 이제 좀 봤죠. 그랬더니 애롱아 오랜만이야. 너 혹시 지금 시간 돼? 혼자 있어? 이렇게 물어본 거예요. 나 남자친구랑 같이 있는데? 이러니까 아, 남자친구랑 같이 있어? 그러면 나중에 헤어지고 나면 연락해. 하니까 바로 이렇게 쎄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왜 그냥 지금 말해줘? 그러니까 아니야 그냥 헤어지고 나서 말해줘. 아, 말할게. 이렇게 아니 됐고 그냥 말해줘. 그랬더니 사진 한 장이 떡 날라오는 거예요.
뭔데?
인생 네컷 알죠?
어.
인생 네컷 이렇게 두 장, 두 장, 네 장이 이렇게 딱 붙어 있는데 내 남자친구네? 근데 옆에 있던 여자는 나지 이거.
애롱아.
내가 아는 년이야.
욕해도 돼, 괜찮아. 오늘 오빠가 다 책임질게. 너 욕해도 돼. 욕해도 되겠다.
그래, 나 해탈했어. 그 아는 년이야. 근데 그 아는 년이 <laughs> 누군지 알아요?
누구야?
남녀공학이라고 했잖아요.
어.
그러니까 저희는 그 고등학생 때부터 만나왔으니까 커플들끼리 막 커플 여행도 가고 막 했단 말이에요. 거기서 이제 내 남자친구의 친구의, 제 친구이기도 하겠죠.
그치.
그 친구의 여자친구였어요.
아니, 그것도 임재가 있는 애들이 그런 거야?
에, 심지어 10살이나 많고 <laughs>
와.
미용사였어요, 심지어. 그렇게 해가지고 이제 사진이 와서 이제 표정 관리를 해야 되잖아요. 옆에 내 남자친구는 뭣도 모르고 운전을 하고 있으니까.
그치.
그래서 이제 그걸 보고 이제 하나하나 꼬치꼬치 묻기 시작한 거죠. 이 사진 어디서? 그러니까, 내 아는 언니가, 저는 이제 페이스북 이런 데 남자친구가 있으면은 자랑하는 걸 좋아해서 사진 같은 거를 막 올린단 말이에요.
다들 또 자랑하죠. 맞아요.
그래서 그 바람난 연애 친구가 제 프사를 보고, 이 남자친구 어디서 많이 본 사람인데? 하고 들어왔더니 사진이 너무 많아. 근데 자기가 알던 언니의 사진이 아닌 제가 있으니까 제 친구한테 물어본 거죠. 얘 혹시 헤어졌어? 이렇게 물어봤대요. 그래가지고 아니 언니 6년이나 다 돼가. 그러니까 그럴 리가 없다고. 그러니까 그 언니도 이제 미용사니까 캐비넷에 사진이 붙여있는 걸 찍어가지고 제 친구한테 보낸 거예요.
짜증나, 짜증나.
봐봐, 얘, 내가 아는 언니랑 사귀고 있다고. 사귄 지 심지어 2년이나 됐대요.
600일이나 넘었대.
2년?
네, 2년.
개 같은 년.
근데 이제 이게 얘가 직장을 다니다가 비전이 없을 것 같다 생각해서 대학교를 갔었거든요.
어.
대학교를 가면 얘가 돈이 없으니까 둥해지잖아요. 딱 그 시즌인 거예요. 딱 대학교 딱 가고 2년 동안. 그래서 이제 제가 그거를 가고 있는 와중에 바로 얘기를 했죠. 운전 딱 하고 있고 다 와가는 상황이었어요. 그래서 이제 사진 딱 보여주면서 야, 이거 뭔데? 이러니까 얘가 진짜 소름 끼치는 게 연기를 하는 거예요.
어? 태연하게? 차라리 놀래지. 차라리 막 놀래면서 막 어쩔 줄 몰라 하면 그나마 낫지. 연기를 태연하게?
막 있잖아. 눈을 이렇게 막 비비면서 뭔데?
응? 뭔데?
눈데?
이랬다고?
이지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이가 없어서 니잖아 이 미친놈아. 그랬더니 하는 말이 이거 어디서? 그거 알 바 없고. 근데 이제 제가 한 6, 7년을 만나왔다 했잖아요. 8년 가까이. 남자친구 어머님은 무슨 죄예요?
그치.
생일이고 1년에 한 번밖에 없는데. 그래서 제가 이제 내가 진짜 최소한의 최대한의 표정 관리를 하고 일단은 다 끝나고 나서 다시 얘기하자 하고 그 자리를 갔어요. 그리고 이제 그 남자친구가 케이크를 이제 어머님한테 주고 막 할 거 아니에요? 알고 봤더니 그 케이크도 그 미친년이랑 같이 골랐던 케이크인 거예요.
아, 진짜 싫어.
어머, 진짜 얌뚱이도
재수없어. 발로 밟아버려.
표정 관리를 한다고 하는데 표정 관리도 너무 안 되고 심지어 그 여동생도 있었거든요. 표정 관리 너무 안 되고 이놈의 새끼는 계속 자리를 비우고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근데 실시간으로 제 친구한테 카톡이 오고 있었어요. 얘가 전화 와가지고 네가 주의를 못했으니까 조심을 안 했으니까 이 사단이 난 거다. 그따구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아, 담배 땡겨.
진짜 미친놈 아니에요? 그래가지고 제가 그거를 다 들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어머님이랑 그 여동생은 몰라. 그래서 제가 막, 어머니 그 얘가 뭐 아까부터 속이 안 좋다고 했었어요. 제가 한번 찾아올게요. 화장실 간 것 같아요. 끝까지 배려를 해줬거든요, 저는. 그래가지고 이제 찾아갔더니 전화를 겁나 하고 있는 거예요. 막 이러면서. 그래서 내가 보면서 야, 니 뭐 하는데? 지금 뭐 하는데? 니 지금부터 여기 안 앉아 있으면은 여기서 다 불어버릴 거다.
말 맞추네, 말 맞추네. 어.
그렇게 하고 나서 딱 앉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다리 동동동동동동동 떨고. 근데 제가 표정 관리를 한다고 했는데 안 됐나 봐요. 그 어머님이 뭐라고 했는 줄 알아요? 이제 원래는 아버님이 카페에서 기다리고 있겠다고 카페에서 또 따로 디저트 먹기로 했는데 도저히 못 가겠는 거야.
뭐 당연히 못 가지.
진짜 도저히 못 가겠는 거야. 그래가지고 이제 어머니 얘도 이제 과제도 있고 속도 안 좋다 그래서 오늘 가봐야 될 것 같아요. 아, 막 죄송해요. 막 이렇게 하고 집에 이제 또 데려다 줄 거 아니에요? 데려다 주는데 전화하는 소리가 들릴 거 아니에요?
그치.
전화하는 소리가 들리는데 어머님이 야, 다음에는 걔 그냥 이런 큰일 있을 때는 데리고 오지 마라.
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야.
아니, 네가 옆에 있는데?
사정도 모르면서. 그러니까 내가 듣는 건 몰랐나 보죠. 그래가지고 제가 말했어요. 야, 너 새끼가 바람 쳐놔서 내가 그렇게 했던 건데. 그러니까 내가 그래서 아, 엄마 그런 거 아니다. 내가 사실은 바람났다 라고 사실대로 얘기를 했대요. 근데 이게 있잖아. 더 웃긴 게 자기 아버님도 아, 이 얘기해도 되나? 바람이 났었었거든요. 그러니까 어머님이
피는 못 속여.
난 너무 불쌍하게 느껴지는 거야. 그렇게 하고 나서 그 바람, 내가 사실 바람 폈어. 이 얘기를 듣고, 야, 너 진짜 다 따지지 말고 가서 무릎 꿇고 싹싹 빌어라. 이 얘기를 한 거예요, 어머님이. 그래서 이제 어머님이 너무 안 됐다고 생각된 거예요. 어머님은 이미 그걸 당했고,
아, 모르셨구나,
아, 모르셨구나,
그걸 내 아들 새끼가
어머니는.
어머니는.
또 그렇게 해서 자기 여자친구한테 똑같은 상처를 줬으니까 어머님은 얼마나 와, 내가 자식 새끼를 잘못 키웠구나 이 생각을 했을 거 아니에요.
음.
진짜 그건 다행이다. 어머니가 뒤늦게 아신 건.
그렇죠, 그렇죠. 그렇게 하고 나서 핑계를 대는데 뭐라는 줄 알아요? 사실은 그때 이제 자기 그 친구가 그냥 핑계를 대는데 얘가 술을 잘 못 마시는데 이슬 톡톡 마시고도 술을 취하는 스타일이에요.
네.
그런 애가 술을 처마시고 잠자리를 했다는 거예요. 근데 그 잠자리를 한 게 자기는 그냥 누워만 있었대. 여자가 위에서 쿵떡쿵떡 뛰기만 했대. 말이 돼요?
지랄하네. 뭐 선녀 하강해갖고 지 혼자 얼씨구나 쿵덕쿵덕 떡방을 쳤다고?
그게 말이 돼요? 아, 근데 그때 제가 요거 보면은 시즌 2인가 3에서 바람 나면은 용서할 수 있다 없다라는 주제가 나왔었잖아요. 그때 제가 얘기했던 게 이 사건이에요. 절대 용서를 하면 안 되지만 용서를 한번 했었다는 게 이 사건이에요. 그래서 저는 심지어 두 번 봐줬었거든요.
저, 음.
근데 똑같더라고요. 똑같이 그 년이랑 알콩달콩 잘 살고 있더라고. 그러고 나서도 저한테 계속 연락 왔었거든요.